않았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도 진짜 어마무시한 부자들인 거예요, 사실은. 그건 아셔요. 이게 뭐 어디 가야 되는데 뭐 지금 뭐 돈이 없어가지고 이 금전이 없어가지고 갈 수가 없네 해가지고 혹시 그런 일이 있더라도 내가 다 누구를 가지고 있던 걸 누구를 다 줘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어찌됐건 내가 없다. 하나도 걱정할 거 없어요. 지금 성령님이 항상 함께하는 사람은요, 어떠한 까마귀를 보내서라도 충분하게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그런 경험을 저도 많이 했어요. 김은혜 목사하고 만나서 기도생활 시작할 때 정말 점점 점점 이 금전 쪽은 날라가더라고. 금전 쪽은. <laughs> 이상하더라고. 근데 그래서 어우, 야, 이렇게 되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막 했는데 웬걸 모든 그 고통이 어느새 다 그 해결이 돼요. 또 어느새 시간 지나도 다 해결돼 있어. 그런 거 보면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다 행복한 자들이고, 지금 이제 10절까지 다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 아무튼 변치 말고 초심을 잃지 말고 우리는 점점 더 확실하게 나아가면서 더 많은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주의 종들이 모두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에 주의 종에 대한 권면, 다시 총무가 정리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권한은 선택권에 있고 사용권에 있고 처분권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사용권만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사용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는 주춧돌에 반석에 세운 집은 창수가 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아멘.
이 권면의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종으로 삼아주시고 또 많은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 소망교회에 하나님 주신 사용권 가지고 교회가 날로 부흥되는 그런 놀라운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정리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시간은 찬송가 428장, 옛날 찬송 428장. 오케이. 찬송하면서 감사 오픈합니다.
이 시간은 헌금 봉헌을 위해서 부회계로 섬기시는 이혜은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지켜보시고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 놓으신 아버지의 크신 사랑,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아타사기 원래 모임으로.
또 소망교회에서 모임을 갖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롭게 하나님 이 양무리를 또 통해서 이곳을 세우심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 정말 이금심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 하나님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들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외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이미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전능하시고 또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가 정말 무엇을 가졌는지 잘 깨우치지 못하고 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함으로 혼과 육으로 세상을 이기려 했던 이 육적인 모든 아버지 상황들을 잘 아버지 밝히 알 수 있도록 성령님을 우리 안에 아버지 내주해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멀고 가까운 거리에서 우리 동문들 이렇게 한 곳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한 마음이 되는 것은 쉽지가 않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불러주신 것 또한 감사드리며 오늘 참석하신 모든 목사님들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 보고 아버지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권능, 우리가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달려갈 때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 같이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더군다나 하나님의 자녀뿐만 아니라 종의 자리에 이렇게 우리를 택하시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그 은혜 안에 우리가 기뻐 뛰며 춤추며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많은 것들은 드릴지 모르지만 작은 예물이라도 하나님 정성껏 준비하여 드려진 손길들 위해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것을 내 것이라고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사용권을 가지고 있음에 그 사용자로서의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아버지 영혼 구원하는데 아름답게 아버지 쓰여질 수 있는 귀한 예물 위에 축사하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영권, 물권, 인권의 축복뿐만 아니라 영역, 지력, 체력을 통하여서 하나님 부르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타사기 동문 목사님들 가정과 교회 위에 항상 하나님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목사님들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아버지 자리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은혜가 넘치고 축복을 나눌 수 있게 하시고 그 축복에 아버지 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알파 사기 목사님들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형통의 길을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오직 예수님 앞에만 올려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이금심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광고 후에 증경동문회장이신 박민정 목사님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오셔서 광고해 주시고 식사 오시게 된 우리 감사하고 뭐 인사해야죠. 인사 광고고.
아유, 자, 먼데 서산에서까지 여기까지 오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눈물이 나네요. 너무 감동이 되어서. 이곳에 하나님이 성전을 이전해 주시고 하나님이 제가 그러니까 40년 전부터 찬양하는 그 목사님이 계셨어요. 제가 평신도 있을 때. 근데 그분이 이제 엄마 아버지 모시고 다 소천하시고 요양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지금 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저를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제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목회를 중단하고 있었는데 기도만 하면 계속 하나님 먼저 그러니까 10년 전에 순복음 소망교회 담임 목사로 했던 자리로 돌아가래요. 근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아버지 나 이제 우리 순복음은 영상신학은 70에 그거 퇴직하잖아요. 하나님 나 2년만 그냥 부교역자로 있다가 그냥 내 마음대로 좀 살고 싶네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 아는 목사님이 제 통장으로 돈을 그냥 1,000만 원이 넘는 돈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성전을 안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전을 딱 계약을 했더니 또 항상 평상시에 저를 기도해주는 권사님이 목사님 그 간판 바꾸세요. 150을 통 넣어 계속 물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우리 여기 장용만 장로님 여기 계시는데 우리 손으로 한 거는 여기 페인트 칠한 거 있죠. 이거밖에 없고 하나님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 성도들을 데리고 몸만 들어와서 목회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동안에 우리 아까 전에도 막 잠깐 했는데 우리 아타사기 우리 회장님과 임원들과 목사님들이 이제 제 힘든 걸 아시고 그동안에 이제 중보기도 한 게 제가 이제 오늘 9월 8일로 우리 교회에서 원래를 한다는 마음을 먹고 제가 기도로 준비하게 될 때 이제 하나님 결론을 내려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종아, 네가, 그러니까 제가 사실 우리 아타 모임에 뭐라 그래, 그 가는 거는 제가 이제 시어머니 20년 모시고 소천했는데 우리 친정엄마가 오셨는데 너무 그 치매가 심해갖고 육도 있고 영도 지쳐 있을 때 우리 박민영 회장님이 저한테 한 번 그 전에는 왔는데 내가 거기 가서 뭐해 했는데 그날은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갔는데 그때 그 아타사기 목사님들이 이모 목사님들이 저를 품어주셨어요. 근데 그때 너무 큰 사랑을 느끼고 그때부터는 이제 그 소풍 가면은 그 설레이대기 우리 연애하면은 그 이제 기다려지잖아요. 그 사랑을 느껴. 근데 이번에도 제가 이제 기도로 준비하는데 이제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우리 성도들을 감동하고 집사님, 권사님들을 감동하고 먹을 거를 또 대접하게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 이제 우리 목사님들 가운데서 지금 그냥 다 할렐루야로 목회하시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장로님 여기 계시지만 사업장도 믿음의 기업으로 바꿔주셨고 제가 이 교회를 이전하면서 저한테 우리 교회 목표는 물론 성전도 넓혀 가는 게 좋지만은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는 선교 구제로 종아 네 사역이 열릴지어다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 욕심은 그냥 우리 장로님 여기 계시지만 선교 구제로 우리 아타사기 이모 회장님과 목사님들이 마음껏 우리 아타사기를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 선교 구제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동안에 저를 힘들 때 많이 참석을 힘들었는데 기도로 지금까지 중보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가 세워졌고 또 이금심 목사가 담임 목사로 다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아까 40년 찬양 목회했던 목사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목사님을 도우래요. 그 대신 저는 목사님이 사례비를 주셔서 안 받고 목사님을 아론과 훌처럼 도우랍니다. 그리고 매 주일마다 오셔갖고 우리 이제 장로님이 찬양을 인도해요. 빨리 같이 숫자는 얼마 안 되지만은 하나님이 너무 기뻐 받으시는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 힘든 목사님들 힘내시고 앞으로 저는 부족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아타 사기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같이 따라가며 순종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지금 우리 요리하는 권사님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이 권사님이 은혜를 받은 권사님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신다니까 다 자기 그 실력을 발휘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입에 안 마시더라도 맛있게 잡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음식을 집에 거기 나가서 먹는 것보다 여기서 준비하는 것이 정성이 더 들어간다고 해서 음식을 했다고 했는데 광고를 좀 빠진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이금심 목사님의 딸 이름이 정인자 집사님이에요. 정인자 집사님께서 우리 아타사기 원래를 이곳에서 한다는 소식을 듣고 목사님들을 섬기라고 30만 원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30만 원 중에서 10만 원은 음식하는 데 쓰고 20만 원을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러면 섬기는 자리에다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각자는 액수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봉투에다가 10,000원씩 해서 교통비 지급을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고 제가 이금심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이금 목사님께서 그럼 기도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했어요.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말씀이 옳은 것 같습니다 해서 봉투에 10,000원씩을 준비를 했어요. 우리 목사님들 이따가 가지고 가실 때 교통비 가지고 가시고 그냥 우리가 그거 받을 수는 없잖아. 우리 집사님이 섬기라고 줬는데 기도를 해야지. 그래서 기도의 제목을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정인자 집사님이 유치원 교사이고 그 남편이 문강렬 직분을 모르겠어요. 이분이 교회를 다니다가 지금 쉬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이가. 그래서 영혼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잠시 동안 합심기도 할 것이고 우리 문강렬 이 성도님이 예수님을 깊이 인격적으로 만나서 교회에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 번 부르고 문강률입니다.
아멘.
아, 딸 이름은 정인자 집사입니다.
장인자.
장인자요?
네.
오케이. 죄송합니다. 성을 바꿔서 장로님 큰 죄를 졌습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주여 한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망교회를 이 지역에 세워주시고 우리 이금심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하나님 주셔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문강렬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섬겼던 아들입니다.
온 지역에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시는 주님의 사역을 하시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의 엄마의 소천으로 아직도 하나님 세상에 얽매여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타사기 오래된 이 목사님들이 온 땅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 장인자 우리 하나님 집사님, 우리 이금식 목사님 가운데 장로님의 딸입니다.
우리 문광률을 잡고 있는 이 악한 영들아, 어둠의 세력들아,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떠나가, 떠나가. 하나님 문광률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 남은 생에 아버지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 하나님 기도의 중보자로 물질의 동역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문광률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목사님들을 섬기라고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내는 가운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여 주시고 전도교회를 가지고 나가는 이 목사님들의 아버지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주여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장인자 집사님의 남편 문광열 아버지 성도님 아버지 교회를 쉬고 있지만은 우리가 아버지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 문광열 성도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우리 소망교회 하나님 아버지요 충성된 일꾼으로 세움받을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인자 집사님 문광률 아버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아들로 세워주옵소서. 어싼나라바타라바타선나라바. 아버지 문광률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구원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구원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문광률을 잡고 있는 이 악한 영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명하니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광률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합심해서 기도하면은 이 땅에서 매일 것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 풀릴 것이 하늘에서 풀릴 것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아침에 기도를 통해서 풀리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회복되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며 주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부흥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며 주여 아버지 충성된 일꾼으로 세움받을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광률에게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손길이 하나님 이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서 아버지 기도할 때 수생 없이 돌아갈 때에 한나처럼 기쁨이 넘치는 축복이 이 자리에 차고 넘치도록 복하여 주시옵소서. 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문강열 성도님, 하나님 영원구원을 위해서 합심하여서 기도하였사오니 주의 종의 하나님 기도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이 땅에서 풀려달랄 것을 하나님께서 풀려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처럼 풀리는 역사 임하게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 임하게 하시고 치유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그 마음이 움직이기로 말미암아 문강열 성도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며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소망교회 안에 충성된 일꾼으로 세움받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금식 목사님을 돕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장로님과 함께 합력하여 손을 낼 수 있는 귀한 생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반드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섬기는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중경 동문회장님이신 박민정 목사님께서 축도하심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또 드리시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희들을 재창조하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이 우리 소망교회 사역 위에, 아타사기 목사님들의 사역 위에, 목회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어서 우리 예배를 기쁨으로 헌양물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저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오직 주님만 영광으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식사를 하시고서 2부를 할까요? 지금 2부를 진행할까요? 2부를 진행할까요? 네네. 우리 회계 목사님 어디 계시나요? 그 페이퍼.